첫 번째 전화 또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네네. 네, 이에스브이요.
아, 매수가는요?
천오백삼십 원에 이십 퍼센트예요.
네. 어, 이거 직접 사신 거예요?
네, 아니요.
네, 추천 받으셨어요?
사실은 여러 군데서 추천 받았었는데, 예.
예. 예. 예. 이거, 그래요? 예, 이거.
예.
<laughs> 아, 다음에 이런 종목 하지 마세요.
<laughs> 아, 그래요?
예, 하지 마세요. 이거.
아,
아, 이 소형주 같은 경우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이 장대 음봉 나오고 막 이렇게 된 종목들은 이게 좀 안 오는 게 좀 낫거든요.
네.
이거 테마 쪽으로 붙어가지고 움직이는 게 좋고.
아, 네.
근데 이게 기술적 반등은 들어와요. 어, 한 번은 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이 스몰 캡이라고 하잖아요.
네.
시가총액도 조금은 어, 종목들이잖아요.
네, 네.
뭐 구백억 분이 안 되고 구백팔십억 정도뿐이 안 돼요.
네.
어, 스몰 사이즈의 종목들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이제는 어, 지금 보면 코스닥 변화가 된 게 옛날에는 이런 종목들 테마로 바꿔서 많이 움직였는데 어, 요번 최근에 코스닥 시장 보듯이 우리가 볼 때는 기업의 펀더멘탈, 어, 앞으로 이거 이익 추정치 이런 것들이 많이 붙어가지고 이제 투자에 대한 기본적인 틀을 만들고 있었다고 저는 봐요.
네.
그 전에는 이런 종목들이 정말 많이 갔어요.
네.
막 소형들 막 끌어올려고 막 이렇게 막 텐션 줘가지고 막 이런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는데 이제는 이런 거 안 가요. 제가 볼 때는. 시장이 많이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앞으로 더 바뀔 거예요.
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저는 추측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어쨌든 뭐 샀으니까 어때요?
네.
잘 처리해야겠죠.
네. 팔아야 되는데.
예, 맞죠.
네네.
어, 이거는 뭐냐면 천, 천육백 원 이상은 올라올 수 있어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 근데 이게 매일같이 있잖아요.
아, 네.
천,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천육백 원 라인에 매일 걸어 놓으세요.
아, 그러면 천육백 원이요?
이거는 예, 예, 천육백 원 정도에 매도하고 이게 더 가든 안 가든 다음부터 이런 종목 하지 마세요.
네.
예, 알겠죠?
아.
예, 이게 기술적으로 붙어요.
아, 예, 예. 아유, 네.
빵등 이렇게 들어오긴 해도 그 라인에 딱 팔고 어, 다음부터 이런 거 많이 사면 안 돼요. 아셨죠? 이런 종목들, 네.
네. 손해는, 아, 수익은 보고 나올 수 있, 있어요?
예, 나올 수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아, <laughs> 예.
시간 조금만 주면 기술적으로 팍 치고 올라올 때 매도 치고 나오세요.
네, 네.
네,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나요?
예. 삼성중공업이요.
삼성중공업 매수가는요?
예, 만 삼천육백 원에 이십 퍼센트요.
어, 사신 지 좀 되셨나요?
예, 한 두 달 됐어요.
아, 두어 달 되셨어요, 아버님?
예, 예, 예.
어, 혹시 여유,
저, 뭐, 며, 며칠 전에 못 팔았어요.
어, 팔지 안 팔아도 돼요, 아버님.
예, 예.
조금 더 살 수 있어요, 아버님?
예.
조금 더 사면 오늘 자리에서 오늘 종가로 조금 사놓고 어, 조금 이렇게 기다리는 건 어떨까요, 아버님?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물량을 좀 노리고 팔지 마세요, 아버님. 조금 기다렸다가 이 종목은 한 만 오천 원까지는 들고 가세요.
예.
시간이 걸려도, 예, 시간이 걸려도 아, 나 조금 적금 넣었어 라고 생각하고요.
예, 만 원.
어, 끌고 가시면 돼요.
예, 예.
지금 되게 좋은 자리고 또 이렇게 다시 꺾어서 올라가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나는 적금을 넣을 거야 라고 생각해서 만 오천 원까지 홀딩하는 전략이 더 좋아 보여요, 아버님.
예, 얼마큼만 더 살까요?
아셨죠? 십 퍼센트 정도만 더 사세요, 아버님.
한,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만 오천 원 되면 꼭 파세요.
예.
아셨죠?
예, 예.
네, 성공 투자.
만 오천 원까지 가려면 언제, 언제쯤이면 갈까요?
어, 금방 올 거 십이월 정도 뭐 이렇게 조선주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저는요. 금방 이쪽으로 붙으면 금방 가니까 만 오천 원까지 쭉 들고 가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아버님.
예, 예. 그런데 저, 저 수주한다고 많이 한다고 했는데 수주가,
예. 예. 이제 나타날 거예요, 아버님. 어, 예.
예,
그게 이제 반영이 돼요. 조선주 같은 경우는 정말 업황 사이클이 너무 안 좋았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올해부터 이렇게 살아나요.
예, 예,
이렇게 살살살 살아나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 좀 더 좋을 거예요.
예, 예,
그다음 유가를 잘 보면 유가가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예,
유가에 관련주로 수혜를 많이 볼 수 있는 게 조선하고 건설주예요. 그래서 유가 추이는 제가 볼 때는 어, 좋았다고 봐요.
예, 예,
앞으로 더 상승의 폭이 더 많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거는 뭐냐면 길목 잡고 있는 게 더 좋아요.
예, 예,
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딱 길목을 딱 잡고 이렇게 시간을 주는 그런 매매의 법칙을 쓰면 수익을 많이 날 수 있는 게 조선주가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니까 좋으니까 아버님 좀 사놓고 기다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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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또, 자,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영진약품입니다.
매수가는요?
만 원입니다.
만 원이세요? 비중은요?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요? 네. 어, 목소리가 힘이 없네. 기를 한번 줘야겠네요. <laughs> 자, 한번 따라해보세요. 개굴개굴 팍팍!
팍팍!
아, 이렇게 기를 받아야 목소리가 힘이 없으세요. <laughs> 어, 사람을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야 모든 일이 잘 돼요. 그래서 항상 웃어야 돼요.
네.
어, 주가가 떨어지든 주가가 올라가든. 그래, 에너지가 좋아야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웃으면 복이 와요. 아셨죠?
네, 네,
예. 자, 이 종목 사셨구나. 이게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관이, 예.
네,
근데 한번 쭉 빠졌다가 쭉 올라오죠.
네.
어, 제 종목이 원래 그래요. 예. 제 종목이 원래 한번 착 밀렸다가 확 올라가요. 왜 그런가요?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어서 그래요.
아, 네.
셀바이오텍도 마찬가지로 쭉 관심 종목들이 거의 쭉 빠졌다가 딱 올라가요. 웹젠도 마찬가지고 쭉 빠졌다가 정말 많이 올라갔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살짝 이렇게 눌릴 때 놀라지 마시고 영진약품은 어, 좋아요.
네.
저희가 볼 때는 어, 제약주 중에서 그래도 제일 나아요.
네.
왜 그러면 실적도 별로 안 좋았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turnaround를 보는 게 더 좋아요.
네.
실적 최악일 때 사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느닷없이 급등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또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만 천 원 위에서 매도 치면 돼요. 예, 그때까지는 갖고 계시다가 만 천 원에서 만 천오백 원 사이 오면 이렇게 매도 쳐서 수익 챙기는 전략 쓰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꼭 수익 많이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고맙습니다.